예, 오늘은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어, 신앙의 위대한 힘이란 제목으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어, 성경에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의 힘이 얼마나 위대한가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아브람과 조카 롯이 이렇게 함께 살다가 이렇게 보니까 번성하고 막 이러니까 땅이 좁아져서 서로 못 살았어요. 왜냐하면 서로 막 종들이 땅이 좁으니까 먼저 차지하려고 막 애쓰고, 뭐 우물도 저도 차지하려고 풀밭도 먼저 차지하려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충돌이 다투게 되고서 막 서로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게 헤어지게 됐어요. 그때 조카 롯은 자기 큰아버지를 그동안에 사, 같이 살아왔었는데도 이 부귀재물을 먼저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요단들을 먼저 바라보면서, 야, 저기는 물도 넉넉하고 풀밭이 널찍하구나. 내가 저기 가서 양을 치면 큰 부자가 되겠구나. 그런 생각을 하면서 그쪽으로 훌쩍 떠나버렸어요. 근데 아브라함은 사실은 이 조카 롯이 굉장히 욕심이 많았었던 것 같아요. 서로 그냥 우물을 먼저 차지하려고 풀밭을 먼저 차지하려고 그러니까 자꾸 다투니까 이 아브라함은 신앙으로 좀 살려고 좀 조용하고 평화롭고 좀 기도도 하면서 이렇게 좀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려고 하면 맨날 우당탕탕탕 다투는 소리가 들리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아야, 너 떠나라, 떠나라, 먼저 떠나라. 신앙생활 너무 방해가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마. 아유, 얼마나 징그러웠으면 네가 우하면 내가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내가 우하겠다. 아유, 아브라함 같이 점잖은 분이 그렇게 막 <laughs> 이게 떠나자고 하는 거예요. 그 욕심이 많은 사람들이랑 살려면 같이 살기 어려워요. 그래서 시끄럽고 맨날 다투고, 그러니까 헤어져서 이렇게 살자. 근데 그 롯은 그 땅 좋고 물 좋고 이런 양식이 좋아서 돈을 잘 벌 수 있는 부자 되는 길을 선택해 가버렸어요. 그러니까 자연적으로 아브라함의 남은 건 이렇게 헤브론 산, 산, 산. 거기에 뭐 필도 별로 없고 좋지 않아요. 그래서 그쪽으로 갔습니다. 신앙을 위해서. 근데 이렇게 헤어지고 났는데 아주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신앙을 선택한 아브라함은요, 막 굉장히 부자가 됐어요. 아주 굉장히 어려울 것 같았거든요. 저기 어려움이 많고 각박하고 그러니까. 근데 이 세상 재물을 보고서 부자 길을 걸어갔던 사람은 어이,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오히려 거기서 쫄딱 망해요. 아니, 물도 많고 그냥 풀도 좀 거기서 전쟁에 휩쓸려 가지고 쫄딱 망하게 됐어요. 그리고 자기 몸까지도 포로가 돼서 그냥 생명까지 위험을 느꼈던 것입니다. 이렇게 보니까 어려움이 있어도 신앙을 택해서 간 각박한 산악지도 같지만은 아브라함은 막 어마어마한 거부가 되고 엄청난 번영이 있었고, 결과적으로 보니까 하나님을 선택한 아브라함은 성공을 했어요. 그러나 롯은 세상의 그러한 것을 바라보면서 그걸 의지하고 나갔는데 망하게 됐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선택한 이러한 사람에게 임하는 그 하나님의 그 은총은 뭐냐, 그 힘은 뭐냐, 한번 우리가 이걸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을 선택한 이러한 신앙은 하나님이 직접 찾아오시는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롯을 떠나보고 나니까 막혔던 우물에 돌을 치운 것처럼 샘물이 솟아나오듯이 주님이 오신 거예요. 그동안에는 막혔던 것이 주님이 그날 찾아오신 거예요. 그동안에는 이게 막혔었어요. 왜? 롯 때문에. 롯이 막 욕심 부리고 탐욕을 부리고 육신적으로 사니까 맨날 다투고 서로 그냥 불화하고 이러다 보니까 막혀져 가지고 주님이 못 찾아왔던 거예요. 근데 그걸 떠나보내니까 이제 막혔던 것이 확 뚫어져 가지고 주님이 찾아온 거예요. 그러더니 주님께서 기다렸다는 듯이 뭐라 하면 아브라함에게 동서남북을 바라보거라 하더니 이걸 다 너에게 주마 그러고 너는 눈을 들어서 다 보고 이걸 다 가져라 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이는 땅을 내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이 땅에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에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살리라. 넌 일어나 그 땅을 종과 행으로 두루 다니며 그것을 내게 주리라 이랬어요. 이 땅을 너에게 영원히 주리라 이렇게 축복을 주셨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난 롯에게는 하나님이 없었고 땅을 주신다는 약속도 없고 롯의 후손이 잘 된다고 번영도 보장하지 않으셨어요. 육신의 욕망, 세상 거 그것을 붙잡고 있을 때는 하나님이 막혔었지만 그걸 떠나보내니까 하나님이 오셔서 막 땅도 주시고 건강도 주시고 자손도 주시고 신령한 축복을 많이 주셔서 그 후에 그 자손 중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나시는 그러한 영적인 신령한 은혜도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소탐대시라는 게 있어요.
소탐대실. 이 롯은 그 우물을 조금 더 차지하고 뭐 조금 풀밭을 더 차지하고 이렇게 좀 부자가 되고자 했지만은 크게 잃었어. 그냥 재산도 잃고 생명도 잃을 뻔하고 그냥 다 패가망신당했죠. 이게 소탐대실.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런 것보다는 하나님을 이렇게 선택하니까 그냥 어마어마한 축복이면서 이렇게 축복을 받았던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을 선택한 신앙의 은총은 환난을 면케 주신다는 거예요. 롯은 하나님보다는 재산을, 부자를 꿈꾸면서 재산, 재물을 떠났어요. 하나님을 떠나가지고 요단들의 소돔과 고모라를 향해서 떠나가지고 있었는데, 아, 거기에 뜻밖의 전쟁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어? 그 거기서 전쟁이 일어날 줄 몰랐어요. 그래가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막 재산은 다 약탈당하고 몸은 포로로 잡혀서 죽을 뻔하고 이렇게 생명마저 위험하게 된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따라간 그 아브라함은 환난이 없이 큰 부자가 되고 오히려 환난당한 롯을 구원해주고 건져주는 걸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택하여 섬기는 자는 하나님이 환난을 면해주시고 보살펴 주시는 것입니다. 시편 백이십 편 칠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케하시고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로다 하고 말씀하셨어요. 사무엘 상에 보면은 사무엘이 이렇게 번제를 드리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막 군사로 쳐들어와요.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 블레셋 사람 쳐들어오는 데다 우레를 발하고 막 그냥 우박을 떨어뜨려서 막 어지럽게 해가지고 그들이 도망가게 해서 이스라엘 이기게 하셨던 걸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보살펴 주시고 환난을 당하지 않게 해요. 골리앗을 싸울 때도 그냥 얼마나 큽니까? 거의 이백, 이 미터 칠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 아이, 그 골리앗이 어린 다윗한테도 꼼짝 못하고 그냥 거기서 다윗이 뭐라 하냐면 그 골리앗에게 너는 칼과 창으로 단창으로 내게 오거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 이름으로 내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 이름으로 내게 가노라, 하나님 이름으로 가노라 하면서 물맷돌 하나로 그 골리앗을 이마에 맞춰 쓰러뜨렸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승리가 있는 거예요. 그 육이오 사변 때 한 부대가 적의 포과에 맞아 전멸하는 상황이 있었답니다. 근데 그 중에서 기적적으로 한 병사가 살아났어요. 근데 그 병사의 어머니가 권사였답니다. 근데 그 어머니가 기도회 사람이었는데 아들이 군대 갈 때 포켓 성경 하나 주면서, 야, 이거 날마다 나 너를 위해 기도할 테니 너 이걸 날마다 읽어라. 잊지 말고 꼭 읽어라. 그래서 그 포켓 성경을 늘 주머니에 담고 다니는데 온 부대가 다 총탄에 맞아 다 죽었는데 이 삼 명은 총탄에 맞았지만 이게 해필이면 그 성경책에 맞은 거예요. 그래가지고서 그 성경을 뚫지 못해가지고 그는 살아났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들에는 무엇이 달라도 다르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자기 믿는 따르는 사람을 보살펴 주시는 거예요. 그 부흥사였던 무디가 어느 날 어릴 때 들판을 가다가 들판에 세워놨던 그 철책이 넘어지면서 그거 깔렸대요. 그 얼마나 무겁던지 도저히 나올 수가 없었는데 거기 아무도 없기 때문에 아무리 소리질러도 누가 오는 거 없어. 그 이 사람이 아이고 이제 내가 죽는가 보다 두려운 생각이 들었었는데 갑자기 기도해라 이런 소리를 들은 거예요. 생각을. 그래서 저를 좀 도와달라, 내가 빠질 수 있게 해달라고 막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또 어떤 생각이 드냐면 한 번만 더 힘써봐라 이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서 다시 한번 힘을 쓰니까 그 놀라운 기적으로 그 철책이 이렇게 들어 올려져서 빠져나왔어요. 근데 그 무디라는 사람이 최초의 기도응답이었다고 간증을 했습니다. 하나님은 환난을 면하게 해주세요. 그 어느 전도사님이 어릴 때 깊은 물에 빠졌었답니다. 그래 그때 죽을 줄 알았는데 아유 주님하고 부르짖으니까 갑자기 어떤 손이 나타나더래요. 그 자기를 이렇게 들어서 안전한 곳으로 이렇게 옮겨줬다고 합니다. 이게 믿는 자들에게는 이게 기적 같은 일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식인종들에게 선교했던 분 중에서 아세트라는 선교사가 계세요. 근데 그분이 선교 활동을 하는데 그 식인종들이 그 아세트 선교사를 잡아가지고 죽여 먹으려고, 잡아먹으려고 밤에 그 집에 간 거예요. 근데 밤에 갈 때마다 거기에는 아주 건장한 사람이 창칼을 들고 이렇게 지키는 거예요, 그 집을. 그러니까 도저히 무서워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낮에 보면은 아무도 없는데 밤에서 이렇게 그 선교사를 잡아먹으려고 가보면 꼭 그 군사가 지키는 거예요. 창칼을 가지고. 그래서 무서워 떨다가 다시 돌아오고 또 다음에도 또 그렇고 여러 번 그러니까 이상한 거예요. 야, 이게 왜 이런가. 그래서 이 식인종들이 낮에 아세트 선교사를 찾아갔어요. 그래가지고 물었습니다.
아니, 낮에 보면 없는데 이상하게 밤에 가보면 누군가 칼과 창을 들고 너를 지키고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이게 물어봐요. 그러니까 식인종 물음에 아스트 선교사, 아, 우리 집에는 아무 지킨 사람 아무도 없는데? 없다. 그러니까 식인종들이, 에이, 거짓말 마라. 한두 번도 아니고 우리가 너를 끌어다 잡으려고 할 때마다 여러 차례 왔는데도 밤만 되면 창칼 들고 너를 지키고 있다. 그가 누구냐고 막 그러더래요. 근데 선교사가 퍼뜩, 아, 하나님이셨구나 깨달았어요. 그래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는 쓸모없는 저 죄인을 버리지 않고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를 지켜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지키는 자가 없다고 내가 불평했던 것을 용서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했대요. 이 순간적으로 그걸 깨달아서 천사가 이렇게 지킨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니까 믿는 성도들에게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들 지키시는 거예요. 험한 꼴 안 당하게 지키시는 겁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을 선택한 신앙의 은총은 아브라함은 형통해서 거부가 됐어요. 성공자가 되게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형통함을 줘요. 그것이 제가 늘 말하는 대로 사람은 죄를 갖고 태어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죄가 있는 존재라 형통할 리가 없어. 사람은 고난 속에서 멸망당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근데 예수의 보혈이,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그 죄를 씻어냄으로써 형통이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의 불통이 떠나가고 예수의 보혈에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붙어서 이제 복이 붙으니까 형통한 거예요. 죄, 예수 믿으면 하나님을 선택하면 형통한 거부가 되고 잘 되는 거예요. 성공자가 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브라함의 집에서 길리고 연습한 자 삼백십팔 명의 사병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여러분, 이거 삼백십팔 명을 한 집에서 기르고 훈련시킨다고 하는 것은 어마어마한 재력이 아마 우리나라 최고 재벌이 누구요? 삼성전자? 뭐 이병 뭐 누구? 그 사람보다 부족하지 않을 거예요. 삼백십팔 명이라는 것을 먹여주고 입혀주고 데워주고 다 진짜 해주는 것은 그 돈 어마어마한 재력이 아니면 불가능한 숫자예요. 만약 예를 들어서 정말 이 대사의 최고 부자가 다섯 명만 먹여주고 입혀주고 쓸 거 다 해주고 감당해보라면 그 사람 못할걸? 어림없어요. 그, 그런데 삼백십팔 명을 기르는 아브라함의 재물은 어마어마하게 크다는 걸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어요. 또 아브라함이 자기 조카를 살리려고 다섯 왕을 이 삼백십팔 명을 끌고 와서 다섯 왕을 물리쳐서 한 개인이 다섯 나라 왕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것은 아브라함이 어마어마한 강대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그러한 놀라운 사람이라는 걸 우리가, 우리가 여기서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을 믿었을 뿐인데 하나님이 그 산악지방에서 그렇게 강한 부자와 강한 세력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니까. 하나님을 선택하고 섬기는 사람은 형통하고 강해지는 거예요. 그 요셉 보세요. 하나님 말씀에 선, 순종하니까는 가는 곳마다 형통해가지고요. 보디발이 집에 가면 보디발이 집에 형통하고, 감옥에 가면 감옥이 복을 받고, 궁전에 가면 궁전이 복을 받고, 결국 감옥 죄수였지만은 애굽의 총리까지 형통하게 됐잖아요. 이게 신앙의 힘이에요. 은총이요. 그 어느 목사님이요, 교회를 지려고 교인들과 같이 기도를 막 하는데 어느 날 그 교회 앞에 사시는 어느 분이 교회를 찾아와서 자기 땅 좀 사달라 그렇게 부탁을 하더래요. 근데 그 땅을 보니까 미나리 밭이더래요. 그래서 미나리 밭인데다가 땅이 낮아서 아 이거 쓸모가 없다. 그래서 아유 우리는 안 산다고 했더니 아, 자꾸 찾아오더래. 그러더니 아 싸게 줄 테니 좀 사달라. 그냥 간곡히 부탁을 해서 그냥 싸게 샀대요. 하도 그렇게 부탁을 해서. 근데 몇 달이 되니까 그 근처에 큰 길이 나게 되더랍니다. 근데 그 길을 만드는데 엄청난 흙이 버릴 데가 없으니까 그 공사하던 사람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이 흙을 멀리까지 버리려면 비용도 들고 시간도 많이 드니 저 낮은 저 밭에 부으면 좋겠습니다. 저것 좀 붓게 해달라. 그 미나리 그 밭에. 어 그래 그래 허달 했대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대가도 드리겠습니다 하고 돈을 주더래요. 그래가지고 공짜로 흙도 다 메우고 또 돈까지 받아가지고 그 돈으로 교회를 졌어요. 아름다운 교회를. 여러분 이런 걸 뭐라 하냐. 도랑치고 뭐 가재 잡고 뭐 꽁 먹고 알 먹고라고 하나? 아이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일석이조 삼조요. 이게 하나님이 함께하는데 형통해. 그 미국의 치즈왕 그래프트라는 분은 엄청난 큰 사업가지만은 사실은 그가 마차에다 치즈를 싣고 다니며 팔던 가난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매일 아침 치즈를 팔러 나가기 전에 꼭 하나님 앞에 기도를 했습니다. 그때마다 판매 전략을 하나님이 지혜를 주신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사업이 번창하게 되었어요. 나중에는 수많은 트럭으로 치즈를 공급하는 치즈왕이 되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그래프트가 그 성경 비결을 묻는 질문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그분이 말하기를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는 기도를 드리면 지혜가 생겼고 그것을 나는 실천했을 뿐입니다. 그렇게 얘기하더래요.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주 초라하게 처음에는 쪼맣게 시작했는데 맨날 하나님 앞에 기도하니까 자꾸 지혜를 줘서 판매 전략 지혜를 줘서 그대로 실천했더니 그 미국의 치즈왕 어마어마한 거대한 사업가가 됐고 부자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을 떠나면 악인에는 자꾸 일이 꼬여요. 하나님을 떠난 악인은요, 그 조카 롯이 하나님을 떠나서 세상 욕심 쫓아가 보니까 하는 일마다 꼬이는 거예요. 그러고 망하는 거예요. 아, 거기에 전쟁이 일어날 줄 누가 알았고 포로로 잡혀갈 줄 누가 알았어. 또 그가 사는 소돔과 고모라가 어떻게 되냐면 죄악이 심해서 하나님이 화산에 불심판을 내렸어요. 그래가지고 이 응? 롯은 전재산이 다 불태워졌어. 폐가망신했어요. 아니, 도둑놈은 필요한 것만 가져가지만은 불은 필요 없는 것까지 다 태우잖아. 그러니까 불이 너무 무서운 거예요. 아주 폐가망신당했잖아요. 악인들에게는 형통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악인들이랑 동업하지 마세요. 예수 모르고 세상 재물만 쫓고 악한 사람들이랑은 같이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망하는 거예요. 꼬여요. 절대 그거 조심하세요. 출애굽 때도 애굽 군사들이 막 병거를 타고 하나님을 대적해서 막 이스라엘 백성 다시 붙잡으러 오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홍해를 딱 갈라서, 응? 이스라엘은 싹 보호해서 순조롭게 건너겠지만은 그 하나님을 대적하는 애굽 군사들은 병거 바퀴에 막 하나님이 진흙을 막 붙여가지고 달리기가 극난하게 하셔가지고 홍해바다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그냥 물이 합쳐져서 다, 자고, 다 죽었어요. 그 어느 철도 사업가가 임종을 맞이했는데 그가 수많은 종업원을 거느린 거대한 철도 왕국을 일으켰고 수천만 달러의 돈을 벌었던 사람이에요. 근데 그가 죽음을 눈앞에 둔 시점에 이 사업가 아들의 손을 잡고 말했어요. 아들아, 너는 지금 이 세상에서 가장 비참한 실패자의 손을 붙잡고 있단다. 그때 아들이 대답하기를, 어이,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지? 아버지는 실패자라니요? 아버지는 위대한 철도왕국을 건설하셨고 수많은 사람을 고용했으며 수천만 달러의 달러를 벌어들였지 않아요? 그 아버지가 실패자라니 천부당 만부당한 말씀입니다. 이렇게 말하니까 그 사업가가 말하기를, 아들아, 결코 그렇지 않다. 이런 일을 하는 동안에 나는 그리스도를 멀리 떠났었단다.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아니한 모든 자는 다 실패자들이란다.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게 사실입니다. 아무리 땅에 모든 걸 해놔도 마지막에 그리스도를 모르고 떠나면 그건 지옥 가는 것밖에 없어요. 이게 실패자라는 거예요. 네 번째로 하나님을 선택한 신앙의 힘은 명예로운 위대한 사람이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떠났던 롯은 포로로 잡혀서 아브라함 덕분에 겨우 목숨은 부지했지만 부끄러운 사람이 됐어요. 그러나 하나님을 따라갔던 아브라함은 조카도 살리고 다섯 왕을 쳐부수는 영예를 얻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당시 국제적 인물로 컸어요. 소돔 왕과 멜기세덱 살렘 왕이 전쟁에 이기고 돌아오는 그를 영접하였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빼앗겼던 재물과 조카 롯, 또 부녀와 인민을 다 찾아왔다, 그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근데 소돔 왕이 뭐라냐면, 야, 사람은 내게 보내고 나머지 물건은 그냥 네가 가져 그랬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뭐라 하냐면, 아니요, 아유, 이 물건을 내가 취하는 게 아닙니다. 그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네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케 했다는 말을 할까 하여 내가 네가 속한 모든 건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취하지 아니하겠다 하고 당당하게 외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 그런 재산 필요 없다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을 선택한 신앙의 은총은 영광스러운 명예와 당당함을 주시는 거예요. 그게 어마어마해요. 그 돈 몇 푼 때문에 막 그냥 욕심부리고 이러지 않은 거. 하나님이 그 당당한 명예, 당당함을 주시는 거예요. 아브라함 모든 부와 명성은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죠. 인간적인 방법이나 꾀로, 지혜로 나오지 않은 거예요. 하나님을 선택한 사람은 큰 명성을 얻고 위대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세계적으로 유명한 테레사 수녀가 있어요. 그가 노벨 평화상까지 받은 분인데, 그녀가 다르질링이라는 곳에서 기차를 타고 어디 가는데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어요. 테레사야, 너는 오만 명의 거지와 이만 명의 문둥병자가 우글거리는 캘커타로 가라. 그곳에 길거리에서 태어나서 길거리에서 살다가 길거리에서 죽는다. 너는 그들을 살았을 때 잠자리를 주고 죽을 때는 무덤을 만들어 주어라. 이렇게 하나님 음성을 들었어요. 그녀는 이 년을 준비한 끝에 마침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팔일 캘커타로 갔습니다. 그녀의 손에는 단 한 권의 성경책, 딱 한 벌의 수녀복밖에 없었어요. 그때 그녀가 드렸던 기도가 이랬습니다. 하나님, 이 한 벌의 옷이 헤어지면 무슨 옷을 입을지 나는 알지 못합니다. 내일 아침 어디서 먹을지 나는 모르고 떠납니다. 천구백사십 년 구월 십일 당신의 부르심을 받고 이제 나는 주님 말씀대로 떠납니다. 내 인생을 당신께 부탁합니다. 그러고 떠나서 그 캘커타에서 삼십 년을 사는 동안 그 사람이 백 곳의 고아원을 세웠고 가난한 자와 불쌍한 고아를 위해서 헌신하는 삶을 살았어요. 마더 테레사는 평생 신을 신지 않고 맨발로 생활했는데, 왜냐하면 그녀가 사랑하는 캘커타 빈민촌들에 신을 신는 사람이 없고 전부 맨발로 살기 때문에 자기도 똑같이 맨발로 살았어요. 맨발로 호텔도 가고 비행기도 타고 유엔 본부가 연설도 하고 백악관에도 영접을 받았습니다. 근데 누구도 아유 저분 맨발이라고 더럽다 멸시하거나 출입 거절한 적이 없어요. 누구나 그를 환영하고 사랑하고 존경의 대상이 되었던 거예요. 그녀가 어떻게 이렇게 위대한 삶을 살 수 있었을까요?
그녀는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해서 그쪽으로 향했기 때문에 이렇게 위대한 세계적인 명예와 명성을 얻었던 거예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았더라면 무슨 뭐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여러분, 인류의 빛을 남긴 사람들은 다 하나님을 따라간 사람이에요. 다 하나님을 따라간 사람들이에요. 신앙으로 살아야 됩니다. 그럼으로써 주께 영광을 돌리며 영광을 여러분 후손들까지 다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신앙의 힘을 알고 항상 하나님을 따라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